그게 뭔 말이야? 봉구스 밥버거가 주인이 따로 있다는 얘기야? 뭔 말이야? 채팅하기 힘들어? 기분 탓이야. 힘들 리가 없지. 잠깐만. 아, 이거 좀 회선이 개쓰레기처럼 되는데 지금. 크롬이 자동으로 꺼진다고? 왜 그러지? 그런 일이 있나? 크롬이 자동으로 꺼지는 그런 일이. 얘 같은 경우는 회전에 열차가 두 대라서 상당히 저거한데 편리한데 다른 라인은 지금 삿됐죠. 야, 이거 삿됐다. 이거 어떡하냐? 다리 없는데. 개꿀. 아, 노선, 아, 개꿀. 이렇게 만들어야지. 뿅. 카드라 통신은 믿을 게 못 되죠. 나 카드라 통신에 내가 개바대를 몇 번 속았는지 모르겠어. <clears throat> 어? 봉구스 밥버거랑 맘스 밥버거가 있어? 맘스 밥버거가 있다고? 나 그거 처음 보는데. 와, 개먼데 이거. 비효율의 극인데 이거. 자, 뭐 있노? 아, 열차 하나 있고.
객차 늘려야 될 각인데 이거. 늘려야 된다. 야 혼자 다 못 쳐낸다 이거. 다리 놔야 돼, 다리. 이거 일자로 엉해. <clears throat> 괜찮네. 괜찮아, 괜찮아. 이래가면 치킨데이. 치킨데이가 뭐야? 나쁘지 않아. 지금 아주 아주 나쁘지 않죠. 되게 괜찮은 느낌이야. 지금 봤을 때는 이거 뭐 거의 세계 일주 각이죠. 내가 그냥 뺑뺑 돌겠는데 이거. 물론 이 라인이 좀 너무 신경이 좀 쓰이긴 쓰인다. 이게 삿됐네. 이게 삿됐어. 여기가 삿됐네. 이게 좀 삿됐어 지금. 삿됐는데? 노선 늘려야겠는데 별인데 이거.
아, 법규. 아. <clears throat> 채팅 텀이 길다고? 기분 탓이야. 여기보단 여기가 낫겠다. 아, 예. 일로 가지 말고 일로 가라. 아니. 이거 들렸다 가야지, 등신아. 그래. 이리 가야지. 열차 한 대 더 있고. 아, 괜찮아. 아직까지 괜찮아. 아직까지. 여기가 거의 뭐 관상동맥이죠. 여기 정중앙이라고 지금. 이쪽이. 아이씨. <clears throat> 이게 다시 설치하고 뭐야 이거는? 원이 왜 삐뚤어졌냐? 아. 아. 뭐야 누구야? 야, 미쳤어. 여기 삼각형 있잖아. 삼각형 싫어. 어? 안 싫고 그냥 가노. 야, 왜 카는데? 야, 왜 카는데? 사춘기야? 미쳤어? 아, 잠깐만. 여기도 가야 되는데. 노란색을 좀 땡겨 써야겠는데.
아, 여기 어디? 아! 부담을 늘려. 니가. 어? 너구리 위치? 아, 미안. 쏘리. 아, 잠깐만. 일시정지 좀 하고. 여기 괜찮죠? 미안. 저기. 이쪽 가면 안 돼, 이거. 아, 법규. 잠깐만. 빼봐. 빼고. 이쪽으로 가야 돼, 이쪽. <clears throat> 여기 언제 생겼냐? 잠깐만. 여기 부담 늘리면 안 되는데. 샀댔다. 열차 없다. 아, 동맥경화 각인데? 개꿀. 잠깐만. 야, 이거, 잠깐만. 다리 각이다. 느낌 왔어. 아, 법규. 잠깐만. 아. 아! 어. 어. 아! 어. 어.
야, 너 노란색 샀댔는데. 지랄 다이아는 왜 생기는데? 그지 같은 거. 잠깐만. 야, 노랑 샀댔는데? 아. 야, 노랑? 너 노랑으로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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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. 어머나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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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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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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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야, 노랑 객차 늘려. 객차. 어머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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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아! 잠깐만, 잠깐만, 여기! 아, 잠깐만. 에? 그럴 수 있지. 에! 빠! 완전 빠! 와! 하지만 괜찮죠, 여러분. 900명을 태웠기 때문에 홍콩을 열 수 있습니다. 잠깐만, 여기 서울도 있냐? 에? 서울도 있어? 서울이 난이도가 꽤 높은데? 잠깐만. 오사카. 홍콩. 홍콩 가자. 야, 이거 오늘 끝판 깰까? <laughs> 예, 다음.